어이가 없어. 아, 잠깐만 여러분. 진짜 진짜 미안한데 캠 충전이 없어짐.
사실 그걸 찾.
그래서 이걸로 연습해주면 안 되나요 혹시? 시간이 멈췄다고 생각하고 있어주면 감사하겠습니다.
바로 천천히 와도 된다, 유니야.
<laughs> 아, 왜? 내 얼굴을 바로 보고 싶지 않나?
유니야. 안녕하세요.
여전도?
아야츠노 허벅지님.
어디가, 여기?
평생 충전하지 말아주기.
<laughs> 왜 내 얼굴은 관심이 없어?
안되겠다. 경찰서 자수하러 가.
나 진짜 진심으로 사과하고 싶어.
와, 근데 어딜 보여줘도.
이거는 진짜 미안한 거야.
지만 오늘 하루도 화이팅해요.
진심이 느껴진다고요? 근데 뭐 이런 반응은 사실 알고 있었어. 근데 생각보다 좀 많이 변태 같기도 하고. 내가 시간이 멈추고 있다고 해도 물천은 가질 수 있단다. 아, 물천이 좀 무거워가지고 물을 잔정할 때 몸까지 움직인다. 이렇게. 자. <clears throat>
아, 조금만 더 하면
지금 여러분은 <laughs> 내가 준조하는 것밖에 못 봐서 오른쪽 그 밑에 간지가 생긴 거 하나도 모름. <laughs>
어지 마술인가?
야, 진짜 싫어하냐고. 얼마나 유니만 보고 있는 거야.
야, 귀신이야.
<laughs>
야, 구먹어. 야, 구먹어. 야, 구먹어.
야구 먹어, 야구 먹어.
야, 공포다.
이제는 근데 알았지? 이제 오른쪽 밑에 없어지는 거는 알죠? 아니, 아까 알려줬는데! 왜 말하는데 아까 알려줬잖아! 알려줬잖아! 아, 그러면은 이것도 보여줄게요. 지퍼를 올렸다가 내렸다가 하는 것. 이것도 많이 못 보여줄 것 같아서. 자, 여러분.
어이 감자 치워라.
봤어? 다행이다. 있었다고? 어? 아니, 간지 왔다가 갔어. 못 봤어? 네.
뭐야, 이건 진짜 구라잖아.
그래, 아니야. 근데 간지 사라졌다니.
와, 유니 마술사임?
사실은 왼쪽 위에 있는 거 알아요? 사실 왼쪽 위에도 간지 태어난 거 알아요? <laughs> 간지 소환술 성공.
사기다.